최근에 제가 한국의 출산율이 0.7% 정도라는 그 소식을 접했는데요. 뉴스에서 말하기를 그것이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 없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현재 지금 임신 8개월이시면서 캐나다 3차 병원에서 간호사로 일하고 계시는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선생님께서 근무 중이신데 출산 준비로 너무 바쁘셔가지고 평일에 시간을 못 내셔서 이렇게 근무 중이지만 쉬는 시간에 저희를 위해서 이렇게 시간을 내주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우선 출산 그리고 임신에 대한 이야기 나누기 전에 선생님에 대해서 자기소개 갖는 시간 한번 가져볼게요. 간단하게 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저는 이제 한국에서 대학을 졸업하고 일을 하다가 캐나다에 온 지는 지금 10년 됐고요. 여기에서 대학교를 4년을 다시 공부를 하고 졸업을 하고 직장을 다닌 지 이제 한 5년 차 간호사입니다.
네. 그럼 결국에는 한국에서도 이렇게 직장 생활을 하셨다는 말씀이신데, 그럼 왜 이민을 결정하셨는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일단 한국에서 이제 직장을 다니면 다들 생각하는 게 있겠지만 워라밸이 <laughs> 너무 안 좋아서 네, 제가 이제 일을 할 때 새벽 뭐 한 12시까지 일을 하고 집에 갔다가 다음날 8시 반, 9시까지 출근하는 일들이 꽤 자주 있었거든요.
그렇죠. 워라밸 중요하죠. 어,
근데 그 이제 한국에서는 오버타임이 없고 월급으로 다 퉁을 치니까 일을 그렇게 시켜도 괜찮다는 좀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 어떤 회사가 가는 그런 인식 같은 거.
음음. 그죠. 그래서 이렇게 일을 하다 보니까 몸도 너무 안 좋아지고, 그래서 아, 이 일을 계속해도 될까라는 생각을 하던 와중에 이제 제가 연구소에서 일을 했었어가지고, 이제 학위로는 조금, 이제 학사로는 좀 부족해서, 아, 석사를 해야 될까?
네네.
아니면 아예 공부를 해야 될 거면 다른 쪽으로 가는 게 나을까 생각을 하다가, 아, 여기에선 도저히 못 버티겠다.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네, 아예 공부를 할 거면 다른 쪽으로 좀 한번 공부를 해보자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커리어를 바꾸게 됐죠.
이민을, 그러면서 이제 이민을, 이제 오는 것을 좀 고려를 해보셨다.
그죠? 왜냐하면 한국에서는 이제 나이도 있어서 <laughs> 제가 그때 한 30 가까이 됐었거든요. 30 한 20대 후반?
네네.
그러니까 이제 아, 나이 들어서 다시 <laughs> 대학을 가서 다시 공부를 해서 다시 뭔가를 새로 시작하기가 너무 늦었다는 인식이 많아서 한국에서는 조금 다시 하기 힘들겠다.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외국으로 나가야겠다고 생각을 했죠.
네. 그럼 여기서 제가 뭐, 선생님께서 나이가 어느 정도 되시는지는 여쭤보지 않겠습니다. 알아서 다 생각을 해보시는 걸로 하고요.
고맙, 고맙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이민을 또 고려할 때 여러 나라들이 많이 있는데 캐나다를 고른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일단 제가 <laughs> 여기에 배낭여행을 네, 20대 초반에 왔었고, 그 저희 이제 사촌 언니들이나 이제 저희 고모 두 분이 여기 밴쿠버하고 밴쿠버 섬에 살고 계시거든요.
아, 배낭여행. 아, 네네.
그래서 아무래도 친척이나 가족이 있는 곳이 조금 더 편하지 않을까 해서 오게 됐는데, 그게 가장 큰 영향이었죠.
음, 음, 음. 한국에서 직장 생활도 하셨고 그에 따른 어떤 경력도 많이 있으셨을 텐데 굳이 왜 간호사를 선택하셨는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음, 일단 저는 그 여자가 주도해서 일을 하는 직업을 먼저 찾다 보니까 간호사가 가장 이제 유력하게 떠오르는 직업이었고, 그리고 일단 한국에서 일을 하면서 제가 제일 느낀 게 어느 정도 이제 공부를 해서 일을 하면 그 안에서 이제 계속 똑같은 일들을 반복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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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간호사가 되면은 이제 조금 다른 분야도 가볼 수 있고 좀 여러 가지를 새롭게 배우고 경험하는 일들이 있지 않을까 해서 간호사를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음, 아, 네네네. 지금 그래서 간호사 생활 하신 지 오래되셨는데 지금 만족하시나요?
아, 저는 굉장히 만족합니다.
아, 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많은 분들께서 이제 해외 간호사로 오시고 싶어 하시는데 그래도 큰 거 하나를 이루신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임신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 건데요. 지금 현재 임신 8개월 차신데 사실 한국 선생님들께서는 임신에 대한 생각을 갖는 것이 쉽지가 않아요. 일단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다고 해요. 뉴스에서도 많이 언급을 많이 하지만 주거, 양육, 물가, 안전, 사교육, 경제적 이유, 심리적 이유, 직장 내 분위기, 경력 단절 등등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선생님께서는 임신을 해야겠다, 임신을 아이를 갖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셨을 때 고민되는 부분이 있나요? 아, 임신을 하게 되면 이런 부분 때문에 좀 힘들지 않을까, 이런 거 말이죠.
일단 임신을 이제 생각을 했을 때, 계획을 했을 때, 저는 일단 이런 뭐 직장 생활 관련해서는 전혀 걱정되는 부분이 없었고요. 그냥 개인적으로 그냥 아기를 지금 낳는 것이 뭐 맞을까, 뭐 아니면 여러 가지 이제 개인적인 생각 상황 때문에 고민을 했지, 내가 일을 함으로써 뭔가 불이익을 받거나 임신을 해서 불이익을 당하거나 아니면은 경제적으로 곤란해지거나 아니면 뭔가 직장 내에서 좀 어렵겠다, 경력 단절이 되겠다, 이런 고민은 하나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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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임신이라는 부분이 어쨌든 하나의 가정을 이루게 되는 것이고 그 부분이 사실은 개인적인 이유에 따라서 많이 변경도 될 수 있고 하지만 어쨌든 제3자의 어떤 상황, 즉 직장이나 그런 거에 대해서는 전혀 고려가 되지 않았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네, 네.
제가 이런 얘기도 많이 들었어요. 한국 대기업이라든지 일단 여타 회사 같은 경우에 병원 면접에서는 이런 경험들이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회사에서 면접을 볼 때 오히려 그 여성분들, 지원자분들께 임신할 생각이 있느냐라는 질문을 많이 물어본다고 해요. 실제로 그런 질문을 했기 때문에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일단 여기에서 면접을 했을 때 그런 질문 자체를 물어보는 것 자체가 <laughs> 저는 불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여기서 그렇게 물어보는 것 자체가.
그것이 너무 개인적인 질문이죠, 어떻게 보면.
그죠. 왜냐면 여기서는 어떤 나이나 성별이나 뭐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인터뷰를 해서 직장에 들어가는데 뭔가 방해가 된다. 그러면 그 자체가 차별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인터뷰를 할 때 제 나이가 몇인지 아무도 물어보지 않아요. 그죠? 저희 매니저도 인터뷰를 하고 나서 제가 일을 하고 나서도 제 나이가 얼마인지 몰랐거든요. 제가 아무도 모르는 거죠.
아무도 모르는 거죠.
제가 말을 하기 전까지는. 그렇기 때문에 임신 생각이 있냐고 물어보는 것 자체가 어쨌든 이것도 성별 차별이기 때문에 물어볼 수가 없는 거죠.
그렇죠. 네.
면접 때 여기에서는.
사실은 그렇죠. 어떻게 보면은 이제 캐나다, 뭐 북미 이런 데서는 이제 프라이버시 바운더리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사실 임신할 계획이 있느냐라고 물어보는 것은 개개인들이 생각하기에 개인 프라이버시의 침해를 받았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다소 있는 것 같아요.
아, 그죠. 그죠.
여기서 제가 뭐 하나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2017년에 내 차례라고 하는 단편 영화가 제작이 되었습니다. 이게 한국 간호사 쌤들의 임신 순번제가 주제인 15분 길이의 단편 영화인데요. 이거를 간단하게 잠깐 소개를 해드리면 여기에 계시는 그 영화에서의 그 주인공이 임신을 했는데 이렇게 기쁘지가 않았어요. 왜 그러냐면 그 선생님 차례가 아니었던 거야. 그래서 많은 그 질타를 받았죠. 다들 비난을 또 많이 했고요. 그래서 그 주인공분이 무리한 운동과 일을 하면서 자연유산이 되기를 바랬습니다. 제가 그 영화를 보면서 들은 충격적인 대사가 이런 게 있었어요. 이게 선배 간호사였던 것 같은데 그 사람이 한숨을 쉬면서 하, 내 차례잖아. 조절이 안 되니? 뭐 이런 대사라든지 혹은 그 수간호사 선생님은 이런 얘기를 해요. 사회생활 하는 애가 어떻게 너 하고 싶은 대로 그러고 사니? 그러면서 산부인과 병원 명함을 건네줍니다. 이 말인 즉슨 뭐예요? 애를 지우고 와라 이런 말 아니겠습니까? 제가 이 영화를 잠깐 보면서 울분이 터졌습니다. 본인이 원하는 시기에 임신을 할 수 없고 눈치를 봐야 하는 현실이 너무 슬프다고 생각하는데요. 자, 그러면 선생님께서는 임신을 하셨을 때 아니면 임신을 하시기 전에 직장 동료 혹은 매니저의 눈치를 본다거나 혹은 이제 뭐 내가 여기 병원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돼 신규니까 지금 임신하면 아무래도 간호사 부족하게 되겠고 어떤 이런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줄 수 있으니 내가 임신하면 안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니요, 그런 생각 전혀 안 해봤고요.
아, 좀 이건 굉장히 놀라운 얘긴데, 한국에서 이렇게 한다는 게, 저는 이제 여기 병원으로 옮긴 지 사실 1년이 안 됐어요. 1년이 안 됐는데 제가 이제 임신을 계획하고 임신을 했는데 저는 이제 이런 걱정 하나도 안 했고요.
아, 네네.
사실 저희 병동에 이미 육아휴직을 떠난 분이 한 분이 있었고, 그리고 제가 임신 소식을 알렸을 때 저희 병동에 임신하신 분이 세 분이 더 있었어요.
음, 아, 네네네.
그래서 이제 포함해서 총 5명이 이제 육아휴직을 떠나게 되는 상황이 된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임신을 했다고 했을 때 다들 되게 축하해줬어요.
음, 어, 그래서 저의 다음 질문이 사실 이제 방금 전에 말씀을 해주셨지만 동료들이 임신한 사실을 알았을 때의 반응, 그게 주로 이제 축하를 많이 해줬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음. 그죠. 다들 축하해주고, 다들 걱정해주고, 뭐 지금 몸 상태는 괜찮은지, 좀 일하면서도 초반에는 굉장히 배려 많이 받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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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뭐 환자를 뭐 옮겨야 된다거나, 뭐 자세를 바꿔줘야 된다거나 할 때 환자가 무거우니까 그런 경우에는 이제, 너는 저기 빠져 있어라.
음, 네네. 음, 음,
뭐 그렇게 배려도 굉장히 많이 받고, 그리고 쉬는 시간에도 조금 더 여유롭게 굉장히 다들 도움을 많이 줬죠.
음, 음, 음. 네네. 아무래도 특수 파트에서 계시다 보니까 또 많이 무거운 환자들을 또 많이 접하시는 일들이 많으셨을 텐데, 그럼에도 동료들이 많이 지지해주고 도와주고 그런 분위기 매우 좋은 것 같아요.
네네. 좀 굉장히 좀 운이 좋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여기 캐나다에서는 다 그냥 그렇게 해주지 않나?
음,
그냥 전반적으로 그런 것 같아요.
네네.
다들 이해해주고.
뭐 직장 동료 중에, 야, 임신 너 차례 맞아? 뭐 이런 정신 나간 소리 한 사람은 없었나요?
없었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이게 사실 뭐 모든 한국도 마찬가지고 캐나다도 마찬가지겠지요. 한국도 마찬가지로 모든 병원이 다 뭐 임신 순번제라든지 그런 게 있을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리고 캐나다도 마찬가지로 모든 사람이 이렇게 서포트적인 뭐 분위기 아닐 수 있죠. 하지만 전반적으로 이 모든 것을 많이 지지해주는 분위기다.
음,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러면은 한국에 계실 때 이제 직장 생활을 좀 잠깐 하셨었는데 그때 그 임신을 하셨던 선생님이나 그런 것을 고려하셨던 선생님들 혹은 어떤 직장 동료분들이 계셨었나요?
아, 제가 일을 할 때 연구소다 보니까 여자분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제 위에 이제 차장님하고 과장님이 임신을 하셨는데 차장님은 육아휴직을 가시고 나서 이제 퇴직을 바로 하셨고, 그러니까 육아휴직 끝나자마자 퇴직을 하셨고, 과장님은 임신을 하고 이제 아기를 낳고 나서 다시 돌아오셨는데 아마 그러고 나서 이제 다른 일을 하러 또 회사를 나가셔서 개인적인 일을 좀 하셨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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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어떻게 보면 경력 단절이라는 어떤 그런 부분이 또 없을 수 없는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그죠. 왜냐하면 한국에는 육아휴직이 얼마가 되는지 모르겠는데 끝나고 나서 돌아왔을 때 이제 적응하는 문제들도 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아기가 좀 어렸을 때 이제 다시 직장에 돌아와서 새벽 1시까지, 12시까지 이렇게 오버타임을 해야 되는 일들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직장을 계속 전처럼 다니기는 좀 힘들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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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분위기 자체가 좀 개선이 되면 좋을 텐데 그게 참 사실 힘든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근무적인 말씀을 좀 해주셔가지고 저 요 부분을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 임신을 하게 되면 어쨌든 저희 간호사의 그 근무 특성상 교대 근무를 해야 되잖아요.
음,
이제 캐나다 같은 경우는 뭐 12시간 근무, 8시간 근무 뭐 이런 식으로 나뉘어져 있지만 나이트 근무는 사실 어떻게 필수적으로 할 수밖에 없는 이제 저희 그 직장 특성상 그렇잖아요.
음, 음.
그 나이트 근무에 대한 걱정은 하지 않으셨나요?
아, 저는 <laughs> 굉장히 운이 좋게도 제가 day evening 8 hour여가지고 저는 night shift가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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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제가 임신을 하고 나서 저희 산부인과 의사한테 그 닥터 노트를 받은 게 있는데 제가 만약에 병원에서 이제 간호사 부족해서 남아서 나이트 근무를 해달라라고 했을 때 의사가 이제 써준 노트에는 밤 근무는 이제 임신 기간 동안에는 하지 않는다라고 써준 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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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제가 알기로는 선생님께서 이 데이 이브닝 근무를 갖기 전에 12시간 근무, 데이 근무, 나이트 근무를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음흠. 네.
데이, 이제 임신을 고려를 하시면서 데이 이브닝 근무를 원하시는 그 시점에 매니저라든지 혹시 뭐 그런 부분에서 근무를 바꾸는 부분에서 혹시 어려움은 없었나요?
아, 전혀 없었고요. 이거는 저의 경력에 따라서 이제 나눠져서 가는 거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그 포지션을 갖기에 좋은 이제 저기가 있으면, 경력이 있으면 그런 거 상관없이 제가 그냥 갖게 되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어떤 저의 개인적인 상황을 떠나서 이 일 안에서 제가 만약에 경력이 되고 그 포지션을 가질 수 있으면 그건 제 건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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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니까 그 포지션, 그 근무를 데이 이브닝 근무의 특성을 가지고 있는 그 포지션을 갖기 위해서는 경력이 많은 사람이 가져갈 수 있지만 만약에 그것을 선생님께서 만약에 경력이 적어서 그것을 갖지 못했을 경우에 선생님께서는 데이 근무, 나이트 근무 12시간을 하셔야 되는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닥터 노트가 있기 때문에 나이트 근무를 안 해도 된다. 뭐 이런 상황이 있을 수 있을까요?
아, 그거는 제가 잘 모르겠네요. 네, 근데 만약에 이제 제가 아는 경우는 제가 아는 다른 간호사 전에 일했던 병원에서는 그 간호사가 입덧이 너무 심해서 이제 생활을 잘 이어갈 수 없기 때문에 이제 병원에서 노트를 써줘서 이제 sick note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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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써줘서 병원에서 이제 아예 일을 안 하고 오랜 기간 동안 EI, 그러니까 Employee Insurance로 이제 생활을 하고 이제 아기를 낳고 나서 이제 그 육아휴직으로 가서 굉장히 오랫동안 일을 안 나온 간호사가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런 경우도 있죠.
음. 그러면은 어떤 특수한 경우와 개인의 상황에 맞춰서 의사의 진료 소견서가 있다면 그 부분에 맞게 또 근무 환경을 좀 조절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기회가 제공된다.
음,
이런 말씀이신가요?
그렇죠.
아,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day evening 근무하시면서 의사 소견서가 있기 때문에 또 나이트 근무를 또 안 하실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될 수 있겠네요.
네네.
사실 이제 임신은 임신 따로, 그리고 육아는 육아 따로 아니겠습니까? 임신한 때와 또 육아는 또 사실 별개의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직장 생활을 하는 거에 있어서 출산을 하고 육아휴직을 가야 되는 상황인데 내가 없으면 어쨌든 내 근무가 빵꾸가 나는 거고 누군가가 그 빵꾸를 메꿔야 되는 상황이 올 텐데 아, 이거를 그 구멍 때문에 내가 빨리 복귀를 해야겠다. 뭐 이런 부분에 대한 고민이나 걱정은 혹시 안 하셨나요?
아, 그런 걱정 하나도 안 했고요. <laughs> 그거는 이제 병원이 알아서 해야 할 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내 문제 아니야. 사실 내 문제 아니거든.
<laughs> 그죠? 그죠? 그리고 이제 간호사들이 여기는 이제 한 병동에서만 일하는 간호사가 아니라 여기에 이제 중환자실이 세 가지 이제 다른 중환자실이 있는데 거기를 도는 이제 간호사들도 있고 제가 네 번째로 떠나는 이제 임신한 간호사가 되는데 네 번째로 이제 육아휴직을 떠나는 간호사가 되는데 여태까지 세 명이 나갔잖아요.
음,
벌써?
그렇죠.
근데 저는 그런 공백을 많이 느끼진 않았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즉, 그 병원, 그러니까 이 헬스 시스템상 이런 구멍들을 메꿀 수 있게 다른 포지션에 있는 어떤 다른 간호사들이 그런 구멍을 메꿀 수 있는 시스템은 잘 갖춰져 있다. 뭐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 갖고 있는 포지션이 데이하고 이제 evening 8 hours씩 있잖아요.
음, 음,
근데 나이트을 싫어하는 간호사들이 좀 있기 때문에 벌써 저의 포지션을 <laughs> 노리는 간호사들이 있습니다.
네네. 음, 아, 네네. 네네네.
제가 떠나면 이제 그 포지션이 이제 잠깐 temporary로 나오기 때문에 그 포지션을 누군가 가져가겠죠?
음, 음. 그렇죠.
네.
어쨌든 그 본인이 임신을 계획하고 본인이 어떻게 출산 그런 것을 계획하고 생각하는 데 있어서 고려해야 되고 어떤 그런 점들이 남편과 사실 어떤 개개인의 상황만 맞춰서 고려를 한 다음에 계획을 하면 되는데 직장이라든지 직장 동료들을 걱정하면서까지 그런 걸 계획할 필요가 없다라는 그 사실이 매우 좋은 점인 것 같아요. 여기서 이런 그런 것들을 계획했을 때.
그죠. 그래서 제가 이제 워라밸이 맞는 게 제가 개인 생활에 개인적인 것을 결정할 때 저희 일에 타격을 받을까 아니면 저의 커리어가 중단될까 여기에 문제가 생길까 하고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그게 제일 장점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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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캐나다에서 일을 하는.
네네. 사실 많은 분들이 워라밸을 위해서 이민을 결정을 많이 하시고 캐나다 오시는 걸 또 고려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자, 그러면은 선생님께서는 어쨌든 육아휴직은 당연히 가져가셔야 되는 거고, 그러면은 남편분께서는 어떻게 육아휴직이 가능한가요?
어, 네. 처음에 이제 아기를 낳고 나서 6주에서 8주 정도 이제 떠날 수 있고요.
음,
그동안은 이제 이건 회사에 따라 좀 다른데 월급의 90%에서 100%까지 그 6주에서 8주 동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러면은 남편분께서 육아휴직을 같이 가셔도 경제적인 타격이 그렇게 크지 않다. 6주에서 8주면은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그 시기에 남편분께서 있을 수 있고 경제적으로도 또 큰 어려움이 없을 것이다.
음, 음.
이런 말씀이신가요?
그렇죠. 왜냐하면 저도 이제 육아휴직을 떠나면서 처음에 한 16주는 93%까지 저의 월급이 나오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제 남은 육아휴직은 이제 employee insurance, 그러니까 EI에서 이제 2주마다 이제 얼마씩 돈을 보내주는 걸로 또 생활할 수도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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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러면은 어떻게 복귀는 뭐 본인 원할 때 이렇게 복귀할 수 있는 건가요? 남편분이던, 저기 선생님이던?
저희 남편은 이제 8주, 6주 이제 정해진 기간이 끝나면 이제 일을 돌아가야 되고, 저는 이제 육아휴직을 1년 반 결정을 해서 1년 반 갖기로 했고요.
음,
이제 여기서는 1년을 가든지 아니면 1년 반을 가든지 결정을 할 수 있는데 저는 여유롭게 1년 반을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네. 음. 그러면은 두 분이 이렇게 육아 중에 뭐 나는 좀 일찍 복귀를 할래 라고 생각하실 경우에 언제든지 복귀는 가능한 거고요.
음. 그럴 수 있는데 이게 약간 생각을 해봐야 하는 게 이제 EI, Employee 그 insurance에서 이제 월급을 대신 주잖아요.
음, 음, <laughs>
그 보조금을.
그렇죠. 네.
근데 그 보조금을 1년 반을 받기로 했는데 제가 만약에 일찍 돌아온다.
아, 네.
그러면 이제 그게 끊기죠, 보조금이.
아, 보조금이 끊기기 때문에 좀 여러, 이렇게 고려해야 되는 것들이 여러 가지 있지만, 직장이나 그런 것이 아닌 돈이다.
음. 그죠, 그죠.
<laughs> 매우 현실적인 그런 고민인 것 같아요. 사실 돈이 제일 중요하죠.
그래서 왜냐하면 보조금을 받고도 여유롭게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주기 때문에 사실 그 돈을 받으면서 생활을 하면서 아이를 돌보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어서 1년 반을 가면서도 경제적으로 그렇게 어렵지 않다면 굳이, 굳이 일찍 돌아올 이유가 없는 거죠.
음, 음, 네, 음. 아주 바람직한 생각인 것 같습니다, 선생님.
네.
모든 것이 다 본인과 본인 가족을 위한 결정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맞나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남편분께서는 그럼 어떻게 육아휴직, 눈치를 보면서 이렇게 써야 되는 상황이신 건가요? 아니면 그냥 자유롭게 갈 수 있는 건가요?
아, 놀랍게도 제 남편이 직장에서 이제 제가 임신한 거를 이제 알았으니까 먼저 그래서 너는 그 parental leave를 언제 갈래? 라고 물어봤다고 하더라고요.
아, 오히려 직장에서 먼저, 발벗고 나서서 도와주겠다.
음.
뭐 이런 의미인가요?
네. 네. 네가 안 챙기면 내가 챙겨주겠다.
아, 두 분 다 너무 좋은 직장에 다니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자, 그러면은 이제 저희 인터뷰 여기서 마치도록 할 건데요. 마지막으로 한국에 계시는 우리 간호사 선생님들, 그리고 이민을 원하시는 직장인 선생님들 계시는데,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캐나다나 미국이나 뭐 조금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이민을 고민하시는 것 같은데, 일단 영어가 너무 걱정이 돼서 못 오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렇죠.
네, 이제 와서 부딪히다 보면 또 열심히 하다 보면 늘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한국에서 일하는 간호사분들이 기술이 너무 좋고, 그래서 여기서 굉장히 인정받거든요.
음,
그래서 좀 겁이 나시겠지만 노력해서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여기서 기억해야 될 거는 우리 선생님께서는 학교를 또 마치시고 한국에서 직장도 다니시고 나이는 얘기하지 않겠습니다만 본인 생각으로는 늦은 나이에 오셔서 또 학교를 또 다니셔서 졸업을 하시고 또 취업까지 성공하신 그런 케이스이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들께서도 용기 내셔서 오신다면 간호사 그리고 여타 다른 직장 직업군으로도 오셔서 하실 수 있다면 얼마든지 가능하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혹시 기회가 된다면 한 번 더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